이 새벽에도 오신 여러분들 기도하는 모든 소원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는 은혜의 새벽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사야 십삼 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이사야의 부르심, 그리고 하나님께서 유다와 이스라엘을 중심하여 주변에 있는 나라들에 대한 경고나 이스라엘, 유다에 대한 경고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주변에 있는 나라 바빌론이라든지 메대라든지 또는 블레셋이라든지 기타 등등의 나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본장은 바빌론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빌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경고라고 할 때 경고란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말씀을 마-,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 여기에 지리적으로 우리가 상황을 좀 보면 좋겠다 생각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바벨론은 어디에 있는 나라일까? 지금의 이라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뒤에 메대, 페르시아, 이제 바사 이런 이름이 나오는데 그건 지금의 이란을 지칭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중심해서 남쪽은 어디가 있느냐? 애굽, 이집트가 있습니다. 그쪽에서 지중해 쪽으로 가다 보면 지중해 쪽은 이제 블레셋에서 나오는데 우리가 그 영어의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 그런 용어들이 영어의 블레셋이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성경에 나오는 블레셋과 영어 표기는 팔레스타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이 지금도 계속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요르단이 있죠. 이스라엘의 동쪽입니다. 그걸 이제 성경에 우리 알고 있는 대로 어, 암몬과 또 요르단 그러면 요단강 건너 이런 표현을, 써, 표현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을 지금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대충 지리적인 부분을 이해를 하고 이 말씀을 보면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제 그 바빌론에 대하여 경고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전능자에게 멸망이 그 나라에 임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에 보면 모든 손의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게 되고, 팔 절에 보면 놀라움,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한 여자같이 고통을 당한다. 구 절에 땅이 황폐하고 십 절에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빛을 잃어버리고 해가 돋아도 빛을 비추지 못하고, 십오 절 이하에 보면 창에 찔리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러지고 어린아이들은 매어침을 당하고 집은 노략을 당하고 아내는 능욕을 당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저주가 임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바벨론이 누구에 의해서 이런 저주가 임하게 될까? 십칠 절에 보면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대를 동원하여 바벨론을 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깨닫는 게 뭘까요? 우선 이스라엘, 그러면 하나님의 선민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오고 있는 바빌론이라든지 메대는 이방 나라들입니다. 그런데 그 이방 나라 바빌론에 대하여 심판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를 동원하고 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들을 통하여 뭘 깨닫게 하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있는 범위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하여만 다스리는 게 아니다. 우리의 울타리에서만 통치하고 주장하는 분이 아니라 울타리 밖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주장하는 분이다. 이 부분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뭘 말하고 있는 걸까요? 바벨론이 성장하여 바빌론이 왕성한 제국으로서 변화가 되어지죠. 그런데 그 바빌론이 멸망을 당한다라고 하는 것은 소위 흥망성쇠의 이런 부분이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나타나고 있다. 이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우리가 학교에서 역사 공부를 할 때에 역사 공부의 모든 나라, 모든 세계가 사이클이 있다고 하는 걸 알게 되잖아요.
발흥이 되어지고, 발흥이 되어지면 성장 부흥이 일어나고, 성장 부흥이 일어나면 쇠퇴가 일어나고, 그 쇠퇴에서 멸망이 일어나는 역사의 사이클을 국사 시간이나 세계사 시간에 공부를 하게 됩니다. 성경도 똑같잖아요. 우리가 사사기를 보면 사사기의 사이클이 똑같이 발흥하고 성장하고 타락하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회개하고, 그러면 또다시 발흥을 하고 또다시 이제 성장이 되어지고 그 성장 과정에 또 타락하고 하나님의 채찍을 맞고 멸망하고 그러면 회개하고, 이런 사이클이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면서 우리에게 깨우쳐 주고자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인류의 역사가 그러니까 그런 줄 알고 살아라. 이런 부분을 말씀하기 위하여 가르치는 걸까요? 그 모든 멸망의 쇠퇴의 요인을 보면 하나같이 어디에 있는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거나 처음 정신을 잃어버리거나 아니면은 타락하게 되어지는 요인이 볼 때에 오만 불순하고 세속적으로 흘러갈 때에 그런 결과를 낳는구나 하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부흥 이루어졌고 경제 성장을 가져왔습니다. 이 부흥과 경제 성장과 함께 나타나는 현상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 굉장히 많은 가운데 하나가 무엇일까요? 음란함이라고 볼 수 있죠. 굉장히 성적 타락이 이루어지잖아요. 그 성적 타락의 방법도 굉장히 다양하게 교묘하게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타락의 정도, 소위 임계점에 이르게 되어지면 결국은 망하는구나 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미국이 세계를 이끌어갑니다. 그러니까 기독교 국가였어요. 청교도들을 중심하여 부흥이 된 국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 내에 그 타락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보면 그런 타락이 뭘 가져온다? 멸망을 역사는 가져오게 만들고 있다. 이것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 뭐냐? 우리가 물고기들이 바닷속에 살지만은 바다의 짠 물에 물들지 않아요. 이상합니다. 그 물고기들이 싱거워요. 짜지 않아요.
이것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살아가는 모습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세상의 문화, 세상의 음식, 세상의 공기를 마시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세속에 물들지 않는 거죠. 그 물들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결국은 늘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말씀의 인도를 받는 이것이 있어야만 그래도 세속의 유혹이 쓰나미처럼 밀려오지만은 여기에 물들지 않고 우리가 이겨낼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에도 나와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희망이고 여러분들이 세상의 타락한 삶에서 우리나라를 지켜낼 수 있는 에너지요, 소금과 빛이요, 중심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자부심을 가지고 이 아침에도 기도하고 주님과 깊은 교통에 있는 복된 새벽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무한하신 아버지 하나님, 잠든 우리를 깨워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른 아침 주의 전에 나와 말씀을 들으며 기도하며 하루를 열어가게 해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인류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발흥과 성장과 쇠퇴와 멸망으로 이어져 있는 걸 봅니다. 성경 역시 우리에게 그 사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제 발흥이 되어지고 성장이 되어지면 타락하고, 타락하면 하나님께서 채찍을 들어 치고, 그러면 그들이 회개하고, 그러면 다시 시작을 하는 이 반복적 과정을 보게 됩니다. 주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섰다고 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버지, 인류의 역사에 보면 뭔가 오만불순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버림을 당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언제나 처음 사랑을 잊지 아니하고 처음 마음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유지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뭔가 잘 되었을 때, 뭔가 높아졌을 때, 뭔가 가졌을 때 그것을 어떻게 쓸 줄 아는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려 온전히 아버지 앞에 바르게 사용할 줄 아는 지혜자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를 이끌어가게 되어질 때에 주의 지혜를 주시고 주의 은혜를 주시고 주의 돌보심에 인도를 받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합니다. 주님과 깊은 영적 교통의 시간이 있게 하옵소서. 상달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삶의 어디를 가든지 임마누엘 되시는 주님이 동행하여 주옵시고 수많은 유혹이 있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맡으사 주의 축복 속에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고 도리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온세계 교회가 이십 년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더욱 우리 모두 겸손히 주 앞에 엎드리며 주의 인도를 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토요일 임직식이 있습니다. 장로님, 집사님, 권사님 새로 세워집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일꾼들로 하나님이 존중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으로 더더욱 우리의 삶에 앞서가며 주께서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